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아멘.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제 힘들고 어려운 시기가 올 것이다 이렇게 이제 다른 성경들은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힘겨운 날들이 올 것이다. 어려운 날들이 올 것이다. 이제 그 얘기예요. 근데 이 같은 자들에게서 돌아서라고 하는 이 말은 이제 현재형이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지금도 있지만 그러나 앞으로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그렇게 세상이 뒤바뀌는 그런 세상이 오게 될 것이다. 이제 그렇게 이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일이 있느냐 이렇게 봤더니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인류가요, 우리 이제 그리스도 예수님 이후로 이렇게 세상이 변화되는 과정들을 살펴보면요, 정신적 가치, 영적인 가치가 옛날에는 굉장히 중요했어요. 옛날에는 도덕이나 윤리나 정신적 가치, 영적인 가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겼어요. 근데 세상이 근대화되고 산업화되면서부터 그런 가치들이 아무 그 가치가 없는, 보잘것없는 것으로, 하찮은 것으로 지금 여겨지고 있습니다. 요즘에 도덕적 가치, 윤리적 가치를 이야기하면 이제 꼰대라 그래요. 전통적인 거를 얘기하는 사람을 꼰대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통적인 것은 이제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 사람들은 개인화되고, 그리고 지금은요 모든 가치의 첫 번째가 물질이에요. 옛날에는 안 그랬어요. 옛날에는 첫 번째는 이제 뭐 가족이나 <clears throat> 국가나 이런 가치가 우선됐었어요. 어떤 사상이나 이런 게 우선됐는데 지금은 모든 가치의 첫 번째가 이게 90년대 들어서 갑자기 변화되기 시작해가지고 전 세계가 이제 이건 더 이상 이제 돌이킬 수가 없어요. 불가역적이라고 하는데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이 기후나 이런 기후의 재앙 이것도요, 이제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 이제 인류가 지금 모든 공장을 멈추면 이게 돌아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미 2차 세계대전 이후로 균형이 무너졌다고 이제 과학자들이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조금 늦을 수는 있지만 기후의 이런 급격한 변화는 이제 더 이상 돌이킬 수 없습니다. 이미 이제 다 균형이 이미 다 균형의 추가 무너졌어요. 예, 그래서 그것도 그렇고 이렇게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교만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이런 일들이 이제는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일이 됐다는 것을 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서이초 초등학교 선생님이 이제 자살을 했죠. 이제 나중에 이제 알아보니까 굉장히 훌륭한 선생님이에요. 아이들을 위해서 희생도 많이 하고 잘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아이들을 돌보면서 이제 그 학부모님과의 갈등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런 어떤 압력, 네, 그런 어떤 상처 이런 걸 이기지 못해가지고 이제 목숨을 끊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전국에 그 교사들이 계속 모여가지고 우리나라 교사의 숫자가 50만 명이에요. 전국에. 예, 그저껜가 모인 교사들의 숫자가 30만 명이 모였어요. 그러니까 전국의 교사, 이게 일곱 번째인데요. 막 몇만 명씩 계속 모이다가 이번엔 30만 명이 모였어요. 제 아내도 이제 그 교사로 10년간 이제 중학교 교사 몇 년, 이제 고등학교 교사 7년인가 이렇게 해서 10년간 이제 교직 생활을 했어요. 2004년인가 이렇게 임용돼가지고 이제 사표 내고 교직 떠난 지 10년 됐는데, 그때 그 교직 생활할 때 이제 교원 평가제 같은 거, 예, 학생들이 예, 교사를 평가해라 그 얘기예요. 학생들이 교사를 평가하는 제도는 대학에는 있어요. 이미 있지만, 그러나 이제 중고등학교 애들이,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애들이 교사를 평가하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예, 이미 말을 듣지 않고 이미 아이들을 통제하기가 어려운데 통제 수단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교사 인권, 학생 인권 조례를 만들었어요. 이 학생 인권 조례가 제가 그때 얼마나 안타깝고 정말 우리나라가 큰일 났구나. 큰일 났구나. 교육이 무너지면요, 당장 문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교육이 무너지면요, 가장 그 효과가 늦게 일어나는 게 교육이에요. 경제는 5년, 교육은 10년, 20년 지나야 그 여파가 일어나요. 그때 그렇게 해놓은 여파가 지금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교사들이 모여가지고요, 보셨습니까?
다 울어요. 그게 여러분 교사들이 상처받고 그래서 뭐 힘들고 그래서 와서 눈물 흘리는 것 같죠? 그런 거 아닙니다. 예. 교육 현장이 무너지고 아이들을 잘 가르치고 싶어도 그게 안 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걸 아이들을 잘 교육시켜주고 뭔가 훌륭한 사람들을 만들어서 내보내고 싶은 그런 마음의 열망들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자정 능력이 가장 큰 집단이 교사 집단입니다. 스스로 잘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걸 개혁한다고 막 갈기갈기 찢어놓고 막 거기다가 개혁의 잣대를 들이대가지고 막 그렇게 한 결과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훌륭한 스승, 훌륭한 교사들이 다 없어지고 있어요. 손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번에 30만 명이 나와가지고 눈물을 흘리고 다 울면서 비통해 하는 거예요. 그분들이 지금 나라 걱정하고 있습니다. 네. 교육이 무너지고 그러면 나라가 어떻게 될까? 네. 여러분, 가정에서도 아이들이 통제가 안 되는데 학교에 지금 아이들 보내면 통제됩니까? 네. 옛날에는 부모님 불러오라 그러면 아이들이 큰일 났다고 하면서 부모님이 아이들 데려가서 혼냈지만 지금은 부모님 불러오라 그러면 부모님 가서 선생님 그냥 놔주세요. 저희도 어찌할 수 없습니다. 저희도 뭐라 그래도 말 안 듣습니다. 그냥 놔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학교가요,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네, 초등학교는 그래도 좀 낫지만 중고등학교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그냥 다 자고 스마트폰 하고 그래도 아무도 통제 안 합니다. 통제했다가는 어떻게 될지 통제 방법도 없어요. 수단도 없어요. 네, 학부모들이 항의하고 와서 막 그 민원 놓고 뭐 교육부에 민원 놓고 막 이렇게 해도 방법이 없어요. 근데 왜 지금 이제 뭐 법을 개정하자고 하는데 법 개정하면 될까요? 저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뭐 법 개정하면 개선의 여지가 있지만 기본적으로요, 지금 문제가 뭐냐면 요즘 아이들은 책임이 없어요. 어릴 때부터 부모가 다 해주잖아요. 네, 책임이 없고 요구만 있어요. 해달라고 요구만 합니다. 그들은 자기 책임을 잘라 그러지 않아요. 우리 옛날에는 어릴 때부터 책임을 가르쳤어요. 저 앞집에 살던 녀석은 초등학교 2학년인가 1학년 때부터 소 끌고 다닌 놈이 있었어요. 할렐루야. 그 아버지가 소가요, 이거 염을 이거 끌고 가서 이제 묶어놓으면 그 풀 먹잖아요. 소는요, 다른 소가 먹던 풀은 절대 안 먹어요. 다른 소가 먹던 장소를 갖다 메어 놓잖아요. 그러면 암만 배고파도 안 먹어요. 그러니까 그거 끌고 가서 그거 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에요. 네. 그게 그리고 겨울 되면 개가 염을 삶아가지고 그 잘라가지고 먹이고, 어릴 때부터 그랬어요. 그러니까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요, 요즘에는 30살이 돼도 세탁기 버튼 누를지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에요. 세탁기 버튼 누를 줄을 몰라. 30살이 됐는데 음식 뭐 할 줄 압니까? 여러분 요즘 시집 가는 사람들 음식 뭐 할 줄 아는지 물어보셨습니까? 예? 라면은 끓여요. 이런 사람 태반이에요. 예. 지금 책임이 없는 세대, 돈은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차가운 세대. 이게 지금 오는 세대가 그럴 뿐 아니라 앞으로는 이런 것이 점점 더 강해질 수밖에 없어요. 예. 여러분 지금 뭐 미국 같은 경우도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금 이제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윤리와 도덕이라는 것은 아예 아무런 가치를 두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예. 그냥 미국 우선주의가 뭡니까? 예. 그냥 돈벌이가 최고다 그 얘기예요. 예. 그런 사람들이 지금 지도자들로 다 들어서고 있습니다. 세계는 이전보다 위험해져 가고 있고 이 strongman의 시대가 됐다. 얼마 전에 이제 책 제목이 strongman의 시대, 예, 강한 지도자의 시대. 뭐 시진핑이라든지 또 뭐 러시아의 푸틴이라든지 뭐 트럼프라든지 전 세계가 이제는 자기 나라의 이익을, 이 물질을 추구하는 이런 강한 지도자들이 들어서고 있기 때문에 세계는 지금 더 안전해지지 않다는 것입니다. 지도자가 없는 세계. 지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도 여러분 예전같이 훌륭한 지도자들이 있습니까? 나라를 걱정하고 진정 나라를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는 그런 지도자들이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를 봤더니 너는 이것을 알아야 한다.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 이 세상은 점점 더 이렇게 될 것이라고 하는 이 말씀이, 이 예언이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옛날에는 부모를 위할 줄 알고 가족들을 위할 줄 알고 자기를 희생할 줄 알고 그런 거 있었어요. 요즘에 자기 희생이라는 말을 찾아보기가 참 어렵게 됐습니다.
저희가 목회를 90년대 초에 주님을 위해서 이 목회를 결심할 때만 해도 주님을 위해 참 생명을 다해야지. 네, 주님을 위해 살다 주님 위해 죽어야지. 그런 결심하지 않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목회를 결심하는데 아유, 월급 얼마 줘요? 뭐 휴가는 어떻게 되고? 뭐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것을 알라 말세는 이런 시대가 온다고 하는데 이제 급격히 오고 있습니다. 네, 세상은 뭐 우리가 코로나도 겪었지만 세상은 이제 험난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자손들의 영혼을 지키고 가정의 영혼을, 가정을 지키고 거룩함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더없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교회도 어느덧 세상의 그런 풍조가 교회도 밀려 들어오고 있고 이제 교회도 거룩함을 잃어가는 그런 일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신 하나님의 이 말씀을 따라가고, 그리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계시는데 그 성령의 거룩한 인도하심을 따라 저 영광의 보좌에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저 천국, 예수 계신 저 천국으로 우린 그 거룩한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영혼도 지키고 가정도 지키고 교회도 지키고 이제 세상이 어떠하든 우리는 밝은 등불을 켜놓고 기름을 준비해서 밝은 등불을 켜놓고 다시 오시는 주님을 맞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가정들마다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무정해지고 있을까? 왜 이렇게 물질을 사랑하고 있을까? 물질에 이 황금의 눈이 먼 사람들, 물질의 눈이 어두워진 사람들이 오늘 너무 많아지고 있습니다. 더 이상 사랑하지 않고 부모를 거역하는 그런 가정들이 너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잘못인지도 모르고 그것이 정말 인간의 그 본분을 잃어버리는 것인지도 모르고 그런 사람들이 지금 너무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